우울한 하루인데.
예, 예, 뭐 예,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아주 우울한 하루입니다. 예, 전직 대통령 부부가 동시에 구속이 되어버렸습니다.
전 세계에 유례도 없고 관례도 아닙니다. 전형적인 정치 보복이다. 그들이 뭐 이런저런 뭐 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은 어, 대통령 부부를 같이 감옥에 넣는다.
네.
어, 그렇게 에, 그들이 밀어붙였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의 판단이 있을 거예요.
네.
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국민들께서 왜 저렇게 집착하지?
음.
부부를 같이 감옥에 넣는 부분들을 왜 저렇게 집착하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보면은 결국 강성 어, 개딸들의 그러한 바람에 화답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보는 정청래 대표가 그거 듣겠습니까?
네. 음.
그냥 립 서비스로 보는 거고 아무튼 뭐 석 달에 한 번씩이라도 봅시다 하면서 어, 고문단에서 계속적인 그러한 얘기를 하는 것은 옳다고 보는 건데 어, 개딸들이 이제 이재명 지지에서 정청래 지지로 당대표 선거하면서 확 바뀌었잖아요.
예. 네. 예. 어, 그렇죠. 예.
그러면서 조국이 나왔어요.
어.
어, 이번 사면은 뭐 왜 그렇게 파렴치범들이 많냐 사면에.
어.
그래서 자기 그냥 식구 지키기 사면을 한 거잖아요.
네.
이제 우리가 눈여겨볼 거는 조국이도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그러겠죠.
뭐 이재명의 호가, 호가, 호락호락할 사람이 아니다 이거지.
음.
그러면 당에서는 정청래가 치받고 바깥에서는 조국이가 호시탐탐 보고 있는데 <laughs> 이재명 정권이 뭐 오히려 용산에서 고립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아하. 아하.
이번 당대표 선거 이후의 문제, 당대표야 뭐 그렇게 밀어가지고 김어준 대 이재명 싸움에서 김어준이 이겼다 이렇게 보지만은 그 이후에, 이후에 후속 과정들을 보면은 강선우 문제라든지 당직 주는 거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이재명 쪽하고 전혀 각을 세우면서 반 이재명 전선을 구축하는 비슷하게 가잖아요.
예. 음. 음. 네. 음. 네. 아하. 네.
말로는 정청래 잘해요. 아, 이재명 대통령 편하게 하시고 굳은 일은 우리가 다 하겠습니다 하지만은 자기 사람 놓고 그러한 과정들을 우리가 이제 야당 소위 좌파들의 분열상도 이제 단초가 걸렸다.
음. 음. 아하.
그런데 어제 전당대회 보니까 와 정말 한심하더라고. <laughs> 전당대회 시간 나서 잠깐 당대표 후보 네 명 연설만 들었는데 그 조경태는 왜 나왔어요?
음. 네.
<laughs> 연설을 못할 정도로 앞에서. 그래 내가 전한길 이거 뭐 징계한다 하는데 그거 왔던 반은 징계해야 되겠더라고.
어, 글쎄. 어.
참석했던 반, 그 명단 있잖아요.
음.
왜냐하면은 그때 전한길 강사는 안 나왔잖아요. 안 왔는데도 뭐 한 오 분인가 칠 분 동안 연설을 못 하더라고.
음. 어, 어.
근데 와가지고 뭐 계속 뭐 윤 대통령이 뭐, 어, 내란이고 당을 망하겠다. 결과적으로 윤 대통령은 계엄을 했는데 저는 뭐 계엄에 찬성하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이게 탄핵 내란 아니다 분명하게 하고 그래서 탄핵 반대 투쟁을 했잖아요.
음, 예. 네네.
근데 그 사람들이 아니었으면은 탄핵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자기들 생각은 반성은 없어. 이재명이 이렇게 뭐 저희 제 말대로 사회주의 길로 가고 있는데도 그쪽하고는 얘기 안 해.
음.
그쪽은 비판 안 해. 그래서 안 너희들의 한계가 그거밖에 안 되구나.
음.
결국은 지금까지 걸어왔던 우파 특히 국민의힘의 정당의 모양들이 어, 나설 때 안 나서고 고개 숙이고 중도 얘기하고 립서비스 하면 다 살아났거든요.
네. 음.
이번에는 어, 안 된다.
예.
이번에는 어, 윤 대통령 쪽에서 호가호위했던 소위 국민 밉상 친윤들이 있어요.
음. 네네.
그리고 어, 탄핵에 앞장서서 어, 탄핵 가결했던 어, 소추 가결했던 자들, 이런 자들은 정리가 될 겁니다.
음. 네.
누가 당대표가 돼도 그거 정리 안 하면은 다음에 그 지방선거 못 치러요.
음. 예.
지방선거 치르려면은 국민의 마음을 얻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떻게 지방선거를 치릅니까?
네. 그래요.
대통령 꿈을 꾼 사람이 뭐 좌파들은 많잖아요. 근데 노골적으로 이제 대통령 꿈을 꾸고 그게 이제 레임덕이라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근데 당대표라는 사람이 자기가 어디 가서 연설하러 갔는데 친, 친윤 쪽, 아, 저 친, 친명 쪽 사람들이 안 와, 아예.
어, 어, 음.
어, 시의원, 구의원도 안 하고 국회의원은 고사하고 아무도 안 와. 열 안 받겠어요?
음.
정청래 성질에 그거 열 엄청 받았지. 그걸 돌아다니면서 씹고 씹고 고씹었을 거야. 내가 당대표 되면 두고 보자. 그거 지금 당직 인선에서 벌써 나타나고 있잖아요.
음. 네, 그래요.
근데 뭐 그 동맹국에서 그 당선돼서 첫 방문이 실무 방문이라는 경우는 없습니다.
받아서 올 것 같기도 하고. 예. 어.
그래서 이제 미국 쪽에서 아직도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답을 안 주겠다.
음, 예.
왜냐하면 답을 안 줘야지 가져갈 게 되게 많아져요.
음, 그렇지, 그렇지.
방위비도 그렇고, 그다음에 지금 뭐 쌀하고 소고기 문제는 입장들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예. 네.
그다음에 협상을 했는데 대한민국 가장 중요한 자동차 문제는 다 내주고 반도체는 또 얘기도 안 했어.
음.
일주일 만에 반도체 백 퍼센트 한다고 선언을 해버렸잖아요.
예, 그랬죠. 트럼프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뭐 이번 관세 협상이 실패다. 그 실패의 모습들을 감추기는 했지만은 십오 퍼센트라는 그런 그 틀로, 근데 결국은 하나하나 다 밝혀진다.
음. 음.
이번에 가면은 안보 문제 가지고 또 칼고, 너 진짜 세세할 거야?
예. 음.
이렇게 물을 거예요, 당연히.
음.
지금 호주나 뭐 독일 쪽에다가 명확하게 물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어, 이재명 이제 만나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물을 텐데 실무로 가는데 왜 부부 동반해서 가죠? 저는 그게 사실은 이해가, 지금은 국민들이 되게 초, 불안해 하잖아요.
예.
관세 협상에 대한 명확한 사인도 안 한 상태고, 그 들어가 가면은 또 이건 내놔라 저건 내놔라 막 직공으로 들어올 텐데 거기서 박차고 나올 거냐 그렇지 않을 거냐의 고민을 되게 많이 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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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 본인에 대한 미국의 견제가 너무 심하다는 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이재명 쪽에서.
음. 네.
그런데 이거 실무로, 실무가 좀, 좀 화려하게 정상회담 할 때 그래 같이 가시지 뭘 또 실무하는데 <laughs> 그렇게 가느냐. 그래서 말은 실무라 얘기하는데 근데 왜 부부 동반하지?
어, 글쎄 말이에요. 아니요?
그 용산이 뭐 생각을 잘못한다.
어.
이재명 측에서 이번에는 가가지고 담판을 해야, 해야 되잖아요.
음. 음.
뭐 깨지더라도, 저는 깨지더라도 담판을 하고 와라.
음. 음.
자존심은 좀 자기 자존심 말고 그 미국에 대한 눈치 보지 말고 할 얘기 좀 해라 이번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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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국민들이 바람이에요.
음.
그런데 그래 못해.
음. 음.
국민들은 뭐 트럼프 대통령이 저래 압박하는데 우리 국민들이 어느 국민이 트럼프 잘한다 해요.
어.
트럼프 밉상이다 하지.
그렇지.
우리 국민들 다 좌우를 떠나서 지금 밉상이네 저거.
음.
저렇게 압박할 수 있어 동맹국에 대해서.
음. 음. 음.
그런데 이번에 가서는 목소리를 제대로 내고 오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근데 뭐 국빈 방문이건 뭐 실무 방문이건 어쨌든 그 정상이 이제 부인과 함께 가면 저쪽에도 부인이 나와서 뭔가를 이제 호스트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멜라니아가 그렇게 하려나 모르겠네?
그 하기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미 실무 방문이라고 얘기를 했고 스케줄을 어떻게 짜는지 그게 되게 좀 궁금한데 어, 잘못하면은 실무 방문이라고 갔는데 같이 가서 구설이 오를 수가 있다.
어. 음. 음.
대우를 못 받으면 우리 국격의 문제잖아요.
아이, 그렇죠. 예.
우리 국격의 문제이니까 어, 그런 거를 의전들이 하는데 아직 대답이 안 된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은 이제 정상회담을 하긴 해야 되잖아요.
네.
와서 하든 가서 하든 그런 부분들이 이제 또 공식 방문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명확하게 좀 정리를 하고 가는 게 좋겠다 이런 입장이에요.
어, 음, 음. 예. 음, 알겠습니다.
국격을 떨어뜨리는 건 안 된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라도 할 말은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이런 부분에 동맹에 대해서 이래 하는 건 너무 심하지 않느냐.
음,
우리가 미국 당신 우리만을 위해서 국방 안보를 하는 게 아니고,
근데 그 말을 자칫 잘못하면 아니 뭐 맨날 쉐쉐거리는데 당신 동맹은 중국 아니냐 이래버리면 어떡하지?
어 그래 그건 자기의 과거가 있으니까 당할 건 당해야지.
예. 예.
그런데 내가 그 말을 믿었습니까?
음. <laughs>
내가 하는 말을 믿었냐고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러네. <laughs> 트럼프가 트럼프를 당황시킬 묘수네.
답답한 게 관,
예. 근데 이재명의 지지율이 툭 떨어졌어요.
뭐 육 점 팔 퍼센트 한 번 더 더 떨어질 거예요.
어.
이번에 저는 이십오 일 날 관세 협상 갔다 와서 방위비 안 내줄 수 없, 없는 상황이고 딱 아킬레스건을 딱 쥐고 있으니까 그래 됐을 때 지지율, 그 다음에 이제 그 방송법 통과 외에 이제 노란봉투법 통과되면은 진짜 어 소규, 소규모 기업들부터 다 들고 일어나야 된다고.
음. 어. 음, 예. 어, 어. 아하.
그러면 지지율이 이제 그 여파가 뭐 그 전에 이제 주식 양도세 뭐 오십억에서 십억, 그 다음에 이춘석이를 갖다 놨는데 앉아가지고 국정위원회에서 다 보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어. 하고 이춘석이 사태 때문에. 예. 어.
거기에 에이아이 투자 들어가는 부분을 보고 투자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하.
이런, 이런 썩어 빠진 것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음.
전수조사해라, 전수조사.
예.
국민의힘 국세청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동원해라. 국민의힘하고 민주당하고 국회의원들 전수조사 한번 해보자.
음. 예.
그리고 정말 재산이 너가 얼마 되고 얼마 되는지 전수조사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못하죠.
음.
못하는 거죠. 저, 윤 대통령이 송영길 문제 때문에 감자 캐듯이 몇십 명이 걸렸잖아요.
네.
그때 왜 칼을 안 들었어요? 나는 그게 답답한 게, 아니 일반 선거할 때 돈 백만 원 받으면 백만 원 뭡니까?
음. 하하. 예.
오십만 원을 받아도 날라가요.
그렇죠. 예.
정치자금법으로 돈 받으면 날라가는데 이거는 그거 다 고백, 다 진술한 거잖아요.
맞아요. 예. 음. 음, 예.
근데 그거를 뭐 한 명, 두 명 이래 하다가 시간 끌다가 그냥 흐지부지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단호하지 못했다.
음. 네.
그때 좀 단호하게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못했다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사실.
음.
뭐 전당대회는 전당대회 일정에 따라서 당대표가 정해집니다. 최고위원도 정해지는데 이제는 선명한 보수 정당으로 거듭나라.
네.
확실하게 보수 국민들이 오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음.
그 보수 국민들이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그러한 입장에 확실한 보수 정당으로 거듭나라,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